3.14159229458979 32384616 4338 3279 5028 8419 7169 3993 7510.
네, 증명이 안 되니 알겠습니다. <laughs>
안녕하십니까. 저는 광운대학교 정보융합학부 2, 3학번 최준혁입니다. 어떤 공연이나 이런 거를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그거를 하는 동아리를 하게 됐습니다. 네. 정기 공연에서 배우 역할을 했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제가 살면서 무한도전을 보면요, 거기 노홍철이라는 캐릭터가 TH가 이제 어떤 아이덴티티로 작용을 하는데 <laughs> 저는 그거 보고 엄청 웃었어요. 어떻게 사람 입에서 TH 발음이 나지? 네, 그게 저라는 거를 저는 배우 활동을 하면서 알았습니다. 근데 몰랐습니다. 저는 제가 TH 발음이 <laughs> 있다는 것 자체를 몰랐습니다. 아니요. 극회원이 10명이라고 하면은 8, 8등? <laughs> 이게 다른 분들도 아마 가지고 계신 생각일 것 같은데, 감정을 넣으면 목소리가 죽고 목소리를 넣으면 감정이 죽습니다. 우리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데! 야채시장 사장이거든. 가족이란 가족, 친척이란 친척은 우리 아버지가 다 먹여 살리거든. 왕이야. 왕관을 쓰고 뭐든지 할 수 있는 전지전능하다. 근데 우리 엄마만 무서워한다? 까지 하겠습니다. 원줄 좀 할 줄 압니다. 3.14159229458979 3238 4616 4338 3279 5028 8419 7169 3993 7510.
네, 증명이 안 되니 알겠습니다. <laughs>
저번에 정기공연 때 썼던 말인데 <laughs> 황혼입니다. 264 시인은요, 황혼이라는 시에서 물론 그 의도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저에게는 어떤 의지가지 없는 것들을 품어주는 그런 것으로 저는 해석을 했는데, 그런 극회 활동을 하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과 얘기를 하고 함께 활동을 하면서 그런 감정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. 뭔가 따뜻하다? 네, 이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황혼이라고 생각합니다.